구독자 여러분, 돈포겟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평일이고요. 첫 번째, 현재 부동산 시장이 어떻길래 이 부분 짚어보도록 하고요. 그들만의 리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당신의 선택은 마지막 영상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시장 혼란만 가득합니다. 어떤 수요가 있고 어떤 매물들 위주로 거래가 있는지 알아보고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실거주 한 채 정도는 꼭 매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내년에 큰 거 몇 개 오는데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출 세금 규제 피하자 아파트 매매 팔십삼 퍼센트가 삼억 이하의 아파트 거래가 떴습니다. 삼억 이하의 아파트를 서민 아파트라고 하니 언제부터 삼억 이하가 서민 아파트였죠? 첫 번째 보금자리론이 있고요. 공시지가 일억 미만 같은 경우는 규제를 안 받고 있죠. 규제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규제를 피하기 위해서 많은 수요들이 이쪽으로 몰려간 것 같습니다. 전세대출까지 규제가 들어온 상황에서 이 전세대출도 가계대출을 올려주는 주범 중에 하나죠. 전세대출 같은 경우는 실물자산에 타격이 가기 때문에 이거를 꼭 규제를 할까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서울 거주 엠지세대가 주도한 경기 인천 아파트 가격이 급등세다. 예전에 지티엑스를 다뤄드렸을 때도 지티엑스 주변 위주로 호재가 나타났지만 전체적인 상승장에서는 지티엑스 주변뿐만이 아니라 이 지티엑스가 다니는 역과 주변 아파트 위주로 급등세가 일어났습니다. 지티엑스 신도시 호재 지역 대거 사들였다. 그래서 이공삼공 매수들이 매수 비중이 급증했는데 생각해보면은 이공삼공들이 어떻게 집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집은 큰 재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집을 삼십 대 때, 이십 대 때 어떻게 삽니까? 돈이 없는데. 패닉이 왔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최대한 끌어모아서 아파트를 사는 경우가 허다해서 이 부분들을 바로 영끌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영끌, 비투, 신조어를 양산한 이공삼공 세대의 매입이 두드러지면서 아파트값이 하락할 경우 엠지세대의 타격이 클 것이라는 우려가 나온다. 하지만 아파트값이 하락할 경우가 거의 없죠. 자산 대비 엘티브이를 규제를 하고 있고요. dti도 규제를 하고 있잖아요. 심지어 디에스알까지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규제하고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 자산 대비 엘티브이를 사십 퍼센트, 구억 초과는 이십 퍼센트밖에 안 해주는데 아파트 가격이 하락할 일이 있습니까? 금융위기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아이엠에프나 이런 사태가 오지 않는 이상은 아파트 가격이 절대 하락을 할 수는 없다. 공급이 충분히 이루어져야지만 공급 수요 곡선에 의해서 보합권을 유지를 하는 거지 폭락은 오지 않는다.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과 이런 고강도 규제, 대출 규제가 DSR 추가 규제까지 내년에 들어오죠. 일월과 칠월에 추가 추가 규제가 들어오는데 고강도 규제에도 서울의 외곽 지역까지 아파트 값이 상승을 한다. 규제로 인해서 하나 누르게 되면요, 풍선 효과로 인해서 다른 부분들이 오른다. 그게 삼억 이하의 아파트들, 보금자리론을 사용할 수 있는 아파트들이다. 이쪽이 의왕이잖아요. 여기가 과천 정부청사역입니다. 수원에서부터 삼성역까지 이십이 분이면 돌파를 하겠죠. 지티엑스 C노선입니다. 양주 신축도 지금 십억이 넘었어요. 파주 운정신도시, 이쪽은 삼 기 신도시가 들어서고 있고, 청약을 파주 운정신도시에서 받았었죠. 트라이앵글이라 해가지고 버뮤다 삼각지대인데 이쪽을 관통을 하기만 하면은 가격이 급등을 한다. 지티엑스 노선이 다니는 역에 주변 중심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한 정거장만 가더라도 지티엑스를 탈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아라. 그래서 마석역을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지티엑스 B 노선의 종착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 마석역을 추천을 드렸고요. 남양주시로 통하는 곳이고 이쪽이 이제 하남입니다. 그리고 강동구가 나오는데 마석역에서부터 청량리, 서울역까지 진입을 할 수 있다. 아직도 저평가되어 있는 지역이므로 마석역 같은 경우는 아직 비규제 지역입니다. 실거주 한 채를 장만을 하시려면 이 지티엑스 노선도를 보시고 이 역에 다니는 곳을 매수를 하시고요. 나는 지티엑스 노선도가 너무 비싸다 하시면 주변 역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세대출이 오 퍼센트 정도 상한 비중이 나오면서 차라리 월세가 더 낫겠다. 은행 대출 삼중고에 전세 입자 부글부글, 월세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진짜. 이억을 빌리게 되면 오 퍼센트 상환을 하라고 했어요. 예를 들어서 천만 원 정도를 상환을 하고 전세가 만기가 되면 한 번에 상환을 하겠죠. 그쵸? 이십사 개월을 납부를 하게 되면 대략 한 사십일만 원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상환을 하나, 아, 월세를 하나, 뿐만이 아니라 막 오억, 십억씩 빌릴 텐데, 왜냐면 전세대출이 팔십 퍼센트까지 되니까 이런 부분도 고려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월세가 훨씬 더 나은 부분이다. 전세대출을 규제를 안 하게 되면 이 전세 받는 수요와 전세금이 있는데도 전세를 받아서 투자하는 수요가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전세입자들 사이에서는 불안해서 못 살겠다, 차라리 월세로 전환하는 게 훨씬 낫겠다라는 푸념이 흘렀고요. 지난달 말부터 전세자금 대출에 대해서 원금을 일부 나눠 갚는 상환 방식을 바꾼 거예요. 신한은행과 엔에이치농협은행 일조를 하게 된 거죠. 기준금리가 영 점 칠오 퍼센트가 됐는데 시중금리 같은 경우는 벌써 사 퍼센트, 오 퍼센트대까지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금리가 오 퍼센트가 넘어가면은 서민들 가계에 적지 않은 타격이 올 겁니다. 전세자금 대출은 실물자산이기 때문에 이 정말 타격이 올 수도 있어요. 연 오 퍼센트 금리가 적용될 경우 일 년 이자만 천만 원이 되고요. 오 퍼센트 상한 조건을 적용하면 천오백만 원이 불어서 월 상환해야 하는 총액은 백이십오만 원이다. 이자와 원금과 금리에 해당한 또 이자 금액이 있잖아요. 총 합치니까 이억의 전세를 빌렸었을 때 월 상환해야 하는 총액은 백이십오만 원이다. 원래 천만 원만 상환하게 되면은 원금만 사십일만 원이 넘는데 이자까지 더 더해버리니까 백이십오만 원이 된다. 그러니까 보다 배꼽이 지금 더 큰 거죠. 전세대출 중단 카드도 만지작하고 있는데 요거는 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뭐랑 연결이 되냐면 이번에 이제 다가오는 대선이 있잖아요. 중요한 수단이 전세대출을 받는 사람들이에요. 수요자예요. 그럼 이런 수요자를 건들 것 같으냐? 제가 봤을 땐 아니거든요. 성남 민심의 곤혹이다. 정부가 대선 전, 대선 전 딱 나왔잖아요. 대출 규제 완화 카드 꺼낼까? 꺼낸다고 생각이 되고요. 대출 규제를 하게 되면 칠월 달이 변곡점이 될 것 같습니다. 왜 내년 칠월이냐? DSR 추가 규제가 일월이 DSR 이 차 규제, 칠월이 DSR 삼 차 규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칠월이 변곡점이다. 첫 번째, 계약갱신 청구권이 만료되는 시기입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이 마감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플러스 이가 끝난다. 그럼 끝나는 사람들이 수요가 시장으로 나오게 되면 전세가가 너무 많이 오르고 있고, 이전 영상에서도 막 백팔 주, 백구 주째 전세값이 상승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이런 사람들이 시장에 나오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 DSR 삼 차 규제가 들어와요. 주택담보대출 일억 이상 받는 사람들에 한해서 이 규제가 더 많이 들어올 겁니다. 일억 이상 받는 사람들에 한해서 DSR 규제가 들어온다. 고소득자는 더 많이 빌릴 수 있고 저소득자는 아예 빌릴 수가 없는, 이 서민들만 다 죽어나가는 정책이죠. 그리고 세 번째가 내년에 대선 관련이 있는데 대선이 아마도 되면은 이 대선 이후에 더 많이 강화를 하지 않겠느냐. 보금자리론까지 규제를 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이재명 후보 대출 규제 기조 계승, 입장 정리 안 된다. 대선 표심의 악영향, 벌써부터 표를 생각하는 이 따뜻한 마음 얼마나 좋습니까? 대선 전 대출 옥죄기 풀 것이다. 그리고 오월 이후에 대선이 끝나고 나면은 다시 대출을 규제하겠죠. 칠월에 더 강화하고, 그리고 보금자리론도 사용 못하는 임대주택에 꾹꾹 눌러서 대한민국 오천삼백만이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이가 없죠. 요소수 관련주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자, 요소수 대란이 엄청나게 파급 효과가 있는데 물가가 엄청나게 상승을 했어요. 중국과 호주 싸움에 이 대한민국이 괜히 껴가지고 요소수 대란을 얼마 전에 맞이했죠. 정말 좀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을 규제 조기 시 대출 정책에 관한 입장은 아직 정리가 안 됐다. 그러니까 조만간 꺼내 드릴 것 같습니다. 칼을 뽑아 들고 휘두를 것 같은데 그게 대선 전이냐, 대선이 끝나고 나면은 그 칼을 더 날카롭게 갈아가지고 국민들한테 저격을 할 것이냐, 요 차이인 것 뿐입니다. 부동산 시장을 정리를 하면요, 주택금융공사에서 사용할 수 있는 세 가지 보금자리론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전세대출을 규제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이 전세의 수요도 달라질 것 같고요. 내년에 계약갱신 청구권이 끝납니다. 만료가 되면 이 플러스 이 연장이 만료가 된 사람들이 시장에 나올 텐데, 이 사람들이 반전세나 월세 수요로 가는가, 전세 규제가 있게 되면은 이 수요들이 아마도 월세나 보금자리론을 사용을 해서 육억 이하 아파트 매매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또 풍선 효과가 들어가기 때문에 육억 이하의 중저가 아파트들은 거래가 활발해서 다시 구억까지 키 맞추기를 할 가능성이 높아요. 여러분들이 이 DSR 규제와 eltivi를 잘 고려하셔서 갈아타기 수요들은 충분히 하셨으면 좋겠고요. 다주택자분들은 주택수를 조금 더 줄여가지고 어떤 후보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오십 대 오십 시장에 대해서 잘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사진을 띄워놨잖아요. 시장을 지배하려는 자와, 웃음이 나오는데, 자, 시장을 지배하려는 자와 시장에 맡기는 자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후보들의 공약을 한번 보세요. 공약을 보시고 잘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사진을 띄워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